주님, 오늘 아침에도 제게 새로운 기회를 주시니 감사합니다. 어제의 후회와 실수는 주님께 맡기고 오늘은 주님이 허락하신 은혜 안에서 새롭게 걸어가게 하소서. 마음속 깊은 곳에서부터 평안을 흘려 보내주시고 조급함이나 불안으로 중심을 잃지 않게 하옵소서. 오늘 만나는 사람들에게 따뜻한 말과 행동으로 대하게 하시며 작은 친절이 누군가의 하루를 밝히는 빛이 되게 하소서. 주어진 일들을 성실하게 감당하게 하되 스스로를 몰아붙여 지치지 않도록 균형을 주시고 도움을 구해야 할 때는 겸손히 구할 수 있는 용기를 주소서. 주님이 제 길을 인도하신다는 믿음을 잊지 않게 하시고 오늘 하루를 통해 제 영혼이 더욱 성장하는 은혜를 경험하게 하옵소서. 감사와 기쁨이 넘치는 하루가 되게 하시며 주님의 사랑을 전하는 통로로 사용하여 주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